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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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찍어줘야 돼.
어! 어!
거북이 잡아, 왼손 거북이. 왼손 거북이. 그렇지. 어, 됐어. 그렇지. 거기에서.
승경아, 승경아 저기까지 갔지. 예성아, 승경아보다 많이 가야지.
그러면 누나 예성아 이걸 잡아봐. 이걸 잡아봐.
동그라미.
그다음에
예. 왜 벗었어?
실패.
응.
일어서 일어서.
응.
힘을 주기 어려운 구조인데?
그렇지. 어, 좋아.
오!
오!
잘한다! 오! 오! 오!
되게, 되게 잘해.
잘하는데! 오!
예성이 너무 내, 내 예성이 종 치는 거 아니야?
오! 야, 잘한다!
예성이 종 치겠는데.
예성아! 손 아프면 지금 포기해!
오! 야, 리안이 박수 치고!
야, 얘, 얘 장난 아니야. 이게 악벌인데?
오! 예성아, 저 종 올려야 돼! 예성이 종 올려!
예성아, 줘!
오!
와!
예성아, 밑에 봐봐!
그거 잡아, 일 번. 그렇지. 안 다쳐. 어차피 줄만 들어서.
야, 발을 좀 더, 오른쪽 발이 끝에 더 와서.
앞에 봐, 앞에. 어, 그렇지.
오!
야, 오빠 봐. 어, 야, 예성이 내 코까지 가겠다.
예성아, 누나 기록 넘어!
엄마?
자, 위에 거 잡아, 위에 거.
오빠.
왼손으로. 아, 괜찮아, 다녀라.
그렇지! 할 수 있다! 왜 저기서부터
왼손, 왼손 잡아, 왼손 위에 거, 왼손.
예성아, 왼쪽 발!
왼손 위에 거.
어, 가연아, 얘 좀 봐.
포기하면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그렇지. 야, 이 형아가 다 올려주는 거. 야, 너 되게 잘한다, 김유성.
오!
와, 야, 예성이 종 치겠다.
발에 힘줘! 오른쪽 발 힘줘!
할 수 있다!
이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위험해, 위험해.
힘내!
내려줘? 더 할 거야?
어야, 쟤한테 물어봐. 내리지 마.
빡게 봐.
예성이 미안, 이거 태워줘?
발 잡아, 발 올려! 올려!
그렇지.
발 힘줘!
발을 잡고. 어.
발, 발 힘줘!
왜 저래? 내려와, 힘을 내!
줄 앞에 줄, 줄. 얘들아, 줄 앞에 양, 앞에. 줄 잡아, 줄 잡아.
짜잔!
내릴까?
안 돼, 안 돼. 발, 발, 오른쪽, 오른쪽!
얘들아, 위로 올라가.
예성아, 초록색 잡아, 초록색!
그렇지!
초록색 잡아!
그렇지. 아, 이게 팔다리가 짧아서 그래.
올라간대잖아.
아, 잡았어. 아, 잘했어, 잘했어.
우!
올라갔어. 일 등 했어.
예성이가 일 등!
일 등.
나 꼴등. 어, 너 꼴등.
줄 잡아, 줄 양손으로.
그렇지! 아, 예성이가 나보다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가냐.
아!
와!